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세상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뗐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가 분명히 믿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면 죄인이 변화가 된다 하는 사실이죠. 아무리 우리가 볼 때는 준비가 안 된 사람처럼 보이고, 우리가 볼 때는 가능성이 없어서 기대할 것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주님이 그 사람을 만나시고 주님이 그 사람을 택하시고 주님이 그 사람을 쓰시고자 이렇게 하시면 그 사람의 인생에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지요. 인도에서 대전도자로 살았던 선다싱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사실은 청소년 때부터 어떤 진리나 인생에 대한 어떤 탐구, 갈구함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10대 중반에서도 그런 종교적인 서적이나 철학 서적들을 읽으면서 인생의 의미를 찾았고 뭔가 길을 찾고자 애썼던 사람이기도 했는데, 그가 그런 생활을 지내다가 뭔가 참 진리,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인생에 대해서 절망하고 낙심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삶의 의미가 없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먹어서는 안 될 나쁜 생각을 해서 그가 자살을 결심하게 되고, 그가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급행열차에 뛰어들어서 자기의 인생을 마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가 자살을 결심한 그날 주님을 만나게 되는 일이 그의 삶에 벌어져요. 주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의 글에 보면 나는 이미 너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는 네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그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인생이 이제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고, 그런 그것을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받아들였고, 그래서 그 히말라야 높은 산들을 여러 번 넘으면서 그런 복음을 증거하는 큰 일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의 회심에 대한 말씀이고, 이 사건은 너무나 중요했고, 나중에 사도 바울이 자기가 재판을 받거나 변호할 일이 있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언급했던 게 이 바울의 회심의 사건이지요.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행전 9장 그리고 22장, 26장 세 번에 걸쳐서 이 회심의 사건이 언급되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일컬어서 우리 교회의 역사, 교회사에 있어서 가장 유명하고 위대한 회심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또 어떤 분은 사도행전에 수많은 사건들, 일들이 등장하지만 그 사건들, 일들 가운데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뽑으라면 자기는 이 두 가지를 뽑겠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첫째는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성령이 강림한 사건, 이 사건이 사도행전에서 중요한 사건이고, 자기가 볼 때 또 하나 중요한 사건은 뭐냐, 이 9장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회심의 사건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제 본격적으로는 사도행전 13장부터 시작되지만 이미 이 8장 후반 9장 이렇게 이 부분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이방인 열방을 위한 선교가 본격화되는 그러한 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 일을 위한 일꾼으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택하여 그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를 만나신 이 사건, 그만큼 이 사건은 중요한 사건이다, 이렇게 일컬어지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고요. 그 일을 위해서 지금까지 모든 과정을 이끄시고 준비해 오셨어요. 또한 이제 그 복음의 영역을 더 넓혀 가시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열방 이방 선교를 하나님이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한 일꾼을 세우시고, 그 일꾼이 여기 등장하는 사울이라는 사람, 13장부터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시키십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바울이란 사람이, 사울이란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도 우리는 잘 알아요. 스데반이 순교를 당할 때, 유대인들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일 때 그 일의 증인이 됐던 사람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기도 했고요. 사도행전 스데반 박해 이후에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을 때도 사도행전 8장 3절에 보면 이 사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울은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다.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믿는 사람들을 없애버리려고 했던 게 이 사울이라는 사람의 모습이었음을 알아요. 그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반대했냐면, 그는 철저한 유대인이었잖아요. 철저한 유대 신앙을 가졌던 사람이고, 그 유대교와 유대 신앙의 입장에서 예수 혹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이단이고 잘못된 교훈을 가진 사람들이고 유대교의 정통 신앙을 오염시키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그들이 그 잘못된 유대 신앙을 퍼뜨리는 사람을 잡아 없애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 사울의 생각이었죠. 예수님이 신성을 모독했다고 생각했지요. 유대인들이 볼 땐 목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고 신성을 모독한 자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요. 또한 성전을 모독한 자라고 생각했지요. 예수님의 성전을 허물어 봐라. 내가 사흘 만에 짓겠다. 예수님은 자신을 나타냈는데 유대인들이 알아듣질 못하지요. 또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저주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명기 말씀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저주한 그러한 존재라고 여겼던 거지요. 유대교를 오염시키고 선동한다고 생각을 하고, 더더군다나 예수의 제자들은 그렇게 십자가형을 당한 예수가 부활했다고 선포하니 그들은 분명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서 그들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 바울의 이전의 삶이었지요. 다시 말해서 바울의 삶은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 복음의 적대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이 지금까지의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바울을 이제 복음의 대적자가 아니라 복음의 증거자로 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잘 준비된 사람, 흠이 없는 사람, 아니 없다 그러면 저 그렇다면 흠이 적은 사람, 아니면 그렇게 잘 준비됐다고 사람들이 평가할 만한 그런 사람을 들어 쓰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잡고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던 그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생각과 틀에 갇히질 않으세요. 우리가 볼 땐 저 사람은 안 될 것 같고, 저 사람에게는 가능성이 없을 것 같고, 저 사람은 어떻게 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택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 바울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래서 막 바울만 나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자신이 그러한 존재잖아요. 우리가 그러한 죄인인데 은혜를 입은 거예요. 바울은 드러나게 본격적으로 반대하면서 교회를 핍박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아닌 것처럼 하기도 하고, 우리는 드러나지 않은 그러한 모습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철저하게 죄 가운데 있었고 주의 뜻을 거스리며 살았던 것이 우리들 아니에요. 그런 우리도 은혜를 받았다는 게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을 그렇게 변화시켜서 복음의 증거자로 주님이 삼으시기 위하여 그를 만나요. 우리가 잘 아는 사건입니다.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다마스코, 지금 시리아에 있는 다마스커스를 얘기하죠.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230km, 240km 정도 떨어진 가깝지 않은 아주 먼 곳이에요. 그곳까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하여 대제사장의 허락이 떨어진 공문을 가지고 이제 그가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의 그 회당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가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 어귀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지요. 3절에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빛이 비친다라고 하는 구약 성경부터 하나님의 현현을 나타낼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 모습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이 표현이 빛이라는 표현이지요. 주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지요. 여러분, 주님이 직접 그를 찾아오세요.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분이 죄인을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죄인을 찾아오세요. 그리고 4절에 보면 그 사울이 땅에 엎드리는데 소리가 있어요. 그에게 말씀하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이 이 죄인을 찾아오신 것도 은혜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도 은혜예요. 여러분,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잖아요. 자, 그 소리를 듣고 주님과 이제 대화를 나눠요. 의사소통을 나눠요. 주님과의 지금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은 만남을 지금 갖는다는 얘기잖아요. 주님이 사울을 찾아오셔서 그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의 질문에 대해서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여러분, 지금까지 바울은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수의 부활을 선포하는 사도들의 그러한 가르침은 잘못된 거짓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무슨 얘기입니까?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분임을 직접 나타내 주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말씀. 여러분, 바울이, 사울이 직접 예수님을 핍박하거나 박해한 일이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알듯이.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다시 말해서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 박해를 예수님이 당하는 것과 똑같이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주님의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사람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것을 주님 자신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것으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교회를 자신의 몸으로 여기시고 받아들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고난, 고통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은 그것을 남의 일이라고 외면하거나 상관없다고 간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자신의 고난으로 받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그만큼 우리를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주님이 사울에게 말씀하세요. 이제 너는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라, 다메섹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지요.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메섹에 들어가려고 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교회를 핍박하기 위한 게 그가 다메섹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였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다메섹에 들어가는 이유가 달라져요. 왜 들어가게 되느냐? 여기 보면 6절에 그렇게 얘기하죠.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이제 그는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이 그에게 무엇을 행하기를 원하시는지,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그것을 안내받기 위하여 이제 다메섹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우리가 동일한 것을 가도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이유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주의 뜻을 위해서 무엇을 행해야 될지, 주님이 나를 위하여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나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 그것을 알기 위하여 이 다메섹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이제 나중에 주님이 보낸 주님의 종 아나니아를 만나서 그가 이제 새롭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그런 은혜의 축복을 경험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사울이 주님을 만나는 이 동안 같이 있던 사람들은 빛만 보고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22장이나 26장에 보면 이것은 정오쯤 일어난 일이다. 그래서 시간적인 언급을 하기도 해서 정오 12시경에 이 일이 일어났다, 이런 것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도행전 9장은 8절에서 이때의 사울의 모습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다 하는 표현을 해요.
자, 지금까지 사울은 자기가 자기 뜻대로 자기 힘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행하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움직여 갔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는 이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갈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사람의 손에 이끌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됐어요. 그리고 그가 보지도 못하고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 지금까지 그가 보던 그의 눈이 닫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는 새로운 안내를 받게, 자기의 힘으로 움직이지도 못한 사람이 이제 새롭게 변화돼서 이제 안내를 받고 새 삶을 살아가게 되고, 여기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표현이 등장을 해요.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했다. 그래서 이 사흘 동안 그는 어떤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지요. 성경에서 이 사흘에 대한 강조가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사흘 동안 있었다 하는 것도 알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삭을 바치라 하는 명령을 받고 그가 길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산까지 가는데 사흘 길을 가요. 그 사흘의 시간은 결코 그에게 쉽지 않은 그러한 고난과 또 이렇게 고민의 시간이었을 텐데, 그 사흘에 대한 언급도 있고, 예수님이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 이 사울이 사흘 동안 보지도 또 먹지도 못했다라고 하는 것, 마치 무덤 속에 있었던 시체의 그 3일과 같은 그러한 시간, 거듭남의 시간이 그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사울이란 사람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아무리 죄인일지라도 주님과의 만남은 그 인생의 새로운 소망이 되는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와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셔서 지금까지 잠자던 내가 깨어나고 나의 삶의 길이 달라지고 이제는 내 힘으로 내 의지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걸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뜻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고 주님이 지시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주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의 노예가 아니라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축복이, 그리고 복음을 대적하고 주님을 대적하는 삶이 아니라 복음을 의지하여서 살아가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변화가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 여러분을 사랑해 주셔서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이 시간도 이 아침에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고 힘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등졌던 한 사람, 자기의 확신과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복음을 대적했던 한 사람, 그러나 주님이 그를 찾아가 만나 주시고 부활의 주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고 이제 그의 인생이 주님으로 인하여 달라지고 복음을 대적하던 사람이 복음의 증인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신 그 주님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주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바울, 그 사울을 주님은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찌 보면 사울보다 더 주님을 대적하는 우리들, 주님을 섬긴다 그러지만 주님 뜻보다는 우리의 뜻을, 주의 말씀보다는 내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기도 하고 욕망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들을 행하며 살아왔던 우리들, 그런 우리를, 이 죄인된 우리 주님이 또한 찾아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지금까지 걸어가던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켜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목적하고 뜻했던 그 이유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을 만난 다음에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의 이유가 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목적과 내용과 열매가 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울의 변화를 보면서 우리 자신에게도 그런 놀라운 주님의 축복이 분명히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또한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도 주님이 아시기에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내 가까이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돈암동 주님의 교회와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무더위와 장마 가운데 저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저들의 믿음도 지켜주시고 저들의 삶의 여건들, 저들이 수고하며 애쓰는 일들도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가정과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병약한 분들에게 주의 사랑의 손길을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위로하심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까지 우리 영아부 여름성경학교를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신 감사합니다. 참여한 우리 어린 생명들, 그리고 그 부모들, 수고하며 애쓰며 헌신했던 교사들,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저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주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귀한 생명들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또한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드러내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 중에 나를 찾아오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의 아픔과 상처와 연약함을 아신다고 나를 도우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역사를 보고 주님의 손을 붙잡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자들, 주님을 찾는 자들, 주께서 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한 인생이 주님 때문에 달라졌듯이 우리의 인생이 주님으로 인하여 변화되고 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